원근감 있는 텍스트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텍스트 쓰겠습니다. Type tool 선택하고 Document 클릭하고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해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고요. 옵션 바에서 원하는 서체와 크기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텍스트를 깨겠습니다. 타입 메뉴에서 Create Outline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텍스트의 속성을 버리고 도형화가 된 것입니다. 이제 그룹을 해제해 주도록 할게요. Object 메뉴에서 Ungroup 선택하시고요. Ungroup을 해주면 텍스트를 한 글자씩 따로 선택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모든 이응자의 안쪽에 있는 도형을 클릭하시고요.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추후에 텍스트의 안쪽이 검정색으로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응자도 클릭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 주실게요. 이제 divide 할 라인을 그리겠습니다. Toolbox에서 Line Segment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가운데 위치한 글자에서 Shift 키를 누른 채로 상하 방향으로 드래그해서 선을 그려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고요. 텍스트와 라인 두 개를 선택해 주시고 나누기 위해서 Pathfinder 패널에서 Divide를 클릭해 주시고요. Divide 하고 나면 자동으로 그룹 상태가 되므로 다시 Ungroup을 시켜줄게요. Object 메뉴에서 Ungroup 선택해 주시고요. Perspective Grid를 표시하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Perspective Grid Tool을 선택해 주면 이와 같이 그리드가 표시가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육각형에서 보면 왼쪽에 파란 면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Toolbox에서 Perspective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왼쪽 텍스트 전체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드의 안쪽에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크기도 조절을 해 주시고요. 길이를 늘려주셔도 되겠습니다. 이 텍스트는 fill에 회색을 주도록 할게요. 스와치 패널에서 fill이 앞쪽에 있는 상태에서 진한 회색을 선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면을 사용하기 위해서 육각형에서 Right Grid를 클릭해서 주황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선택한 텍스트를 주황색 그리드에 드래그해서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요. 길이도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Direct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고요. 티그자의 안쪽에 있는 도형을 클릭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고요. 하단 티귿의 아래쪽 도형도 클릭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고 이제 그리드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펙티브 Selection Tool을 선택하시고요. 왼쪽 상단의 육각형의 X자 아이콘을 클릭해서 그리드를 끄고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